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요한복음 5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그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에 가시는 거 여기부터 못 봤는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갈릴리 가나에 다시 가셨습니다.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입니다. 어떻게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셨습니까? 그냥 말씀하신 거예요. 말씀한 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물론 하인들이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한 것도 있었지만 어쨌든 순종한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했던 자들은 예수님이 그 기적을 일으켰다라는 걸 알았고, 연회장도 몰랐고 신랑도 몰랐어요. 그리고 그것을 마셨던 사람들도 몰랐었지만 그 말씀을 행했던 자들은, 하인들은 알았고 또 제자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말로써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또 그 말씀은 뭡니까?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만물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라고 요한복음 1장에서 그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도 예수님이 말하신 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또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그 왕의 신하가 있어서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이 들었었습니다. 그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심을 듣고 가서 청하여 가로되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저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라고 부탁을 하는데, 예수님은 야, 너는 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못 믿냐. 신하가 가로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그냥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했더니 그 사람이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지잖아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빛이 있었고 보시기 좋았고, 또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실 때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다 되는 거고 보시기 좋은 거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은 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그 동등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하면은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5장 보면은 이따가 자세히 보겠지만 예수님이 자기가 임의로 하는 말이 없어요. 그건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서 말하는 게 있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시니 그 말씀대로 아들도 말하는 거고, 아버지가 일하시니 아들도 일하는 거고, 아버지가 행하는 대로 아들도 행하는 겁니다. 그 관계가 있거든요. 그거는 5장에서 자세히 나옵니다. 이 사람이 믿고 가는데 내려가는 길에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았다고 했더니 언제 나왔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거는 예수님이 네 아들이 살아났다라고 말씀하신 그때인 줄을 알고 자기와 온 집이 다 믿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로서 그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었습니다. 자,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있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양문이 뭐냐면 양의 문이라고도 하고 실제 이름은 사자의 문입니다. 이 동물들이 지나다니는 문이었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내 목소리를 아는 자는 나에게로 온다. 다른 문으로 오는 자는 뭐 도적이다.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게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짐승들이 지나가는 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곁에 뭐가 있냐면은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습니다. 이게 그 사진이거든요. 거기에 그 베데스다라고 하는 문은 좀 특별한 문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천사가 가끔 내려와가지고 그 물을 움직이게 하면은 움직인 후에 제일 먼저 들어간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 그런 그 신비로운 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다 들어가고 싶어 했던 거죠. 근데 거기에 38년 된 병자가 있었는데 예수께서 그 누우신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자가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자기를 고쳐줄 수 있다는 것도 몰라요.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 그냥 고쳐주시는 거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날은 근데 안식일이었던 겁니다. 그래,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고 치자. 그러면은 <laughs> 안식일날 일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특히나 야, 그 안식일에는 짐을 지고 가는 것도 안 된다라고 돼 있거든요. 예레미야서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싶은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그 오해들을 풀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과연 그 인간들이 다 이렇게 어그러진 상태에서 가만히 계셨겠습니까? 안식일날 일하세요. 하나님이 쉬시겠습니까? 쉼이 없으십니다. 물론 그 천지창조를 다 한 다음에 더 이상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쉬신 거예요. 왜냐면 완전해졌기 때문에 6일 동안 창조를 하신 다음에 7일째에 쉬신 건데, 근데 인간의 죄 때문에 이 세상이 다 어그러지고서는 하나님이 그것을 인간들과 그리고 모든 세상 만물들이 회복되는 것을 쉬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그 열심이 나온 겁니다. 특히나 예수님의 그 열심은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이 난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너 이거 들고 가는 거 옳지 않다 그랬어요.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자가 이거 들고 걸어가라고 했는데요. 누가 너한테 그렇게 걸어가라고 했냐, 누구냐 그랬더니 고침을 받은 사람이 그가 누군지도 알지 못하고 이렇게 가고 있었던 거죠. 거기서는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님이 이미 피하셨는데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서 이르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기 전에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그 베데스다 연못도 이제 좀 회복하게 하는 그런 그 물이잖아요. 기적의 물인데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생수를 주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진짜 성전이시기 때문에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에스겔의 그 환상, 에스겔이 환상을 봤던 그 성전의 그 모형처럼 성전에서는 반드시 생명수가 흘러나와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 내가 그 말씀 육신이 되어 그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니라. 그것이 그 예수님이 성전 되신 것을 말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2장에서 이거 허물어라, 내가 3일 만에 일으켜 세우리라. 그것은 예수께서 자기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거, 그것을 또 얘기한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기록이 돼요. 그래서 성전 되신 예수님에게서는 반드시 생명수가 나오고 또 요한복음 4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생명수를 내가 줄 수 있다라고 말했고, 그 살리는 물, 완전한 생명을 주는 물, 회복의 물, 그것을 예수님이 직접 주신 거죠. 이까짓 거 그 천사가 <laughs> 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 거, 그거보다 더한 굉장한 진짜 생명수를 내가 줄 수 있다면서 예수님이 그냥 거저 주신 거예요. 그냥 들고 가라 했고. 그렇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직 이해를 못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누가 너를 이렇게 고쳤느냐, 그거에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진짜 성전이 나와서 병을 고치고 있다, 생명수가 흐르고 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거 안식일 날 그거 들고 가면 안 되는데 그것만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가 이제까지 일하시는데 나도 일한다. 유대인들이 이를 인해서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왜냐하면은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해서 자기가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삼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는 일을 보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버지가 하시는 거 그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는 거다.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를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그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러니까 아들이 그냥 사랑의 하나님, <laughs> 용서의 하나님, 그 예수님의 그 느낌 있지 않습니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심판도 있는 거예요. 근데 심판하지 않고 심판하려 함이 아니고 영생을 주시는 그것입니다. 다 그 심판의 권한도 나에게 맡겨졌지만 하지만 나는 너희를 이렇게 살리는 것이다. 회복하는 것이다. 그런 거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사망에서 생명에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다. 듣는 자들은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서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해서 심판하는 권세도 주셨다. 이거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거는 다니엘서 12장의 말씀을 굉장히 연상시키는 말입니다.
뭐 우리가 예수 믿으면 부활하는 것도 맞지만 안 믿어도 부활해요. 근데 그 부활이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는 것인지 아니면 심판의 부활로 나가게 되는 건지 그것은 갈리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의 원대로 하는 거, 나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 심판은 없다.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로 아들이 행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땅에서도 그 뜻이 이루어지는 거고 완전한 그 연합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십자가도 아버지가 원하는 뜻이기 때문에 아들이 그거대로 순종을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그래서 십자가가 고난이 아니고 영광이에요. 아버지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고난이 아니지도 않죠. <laughs> 그래서 마태마가 누가에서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자세히 쓰지만 요한복음의 입장에서는 요한은 그것을 영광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7장에서 그게 예수님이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신 고로라는 그런 문장도 나옵니다. 어쨌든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거면은, 내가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거면 그 증거 참되지 않지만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그 증거가 참인 줄 아노라. 요한 때문에 너네가 잠깐 기뻐했었지만 하지만 내가 요한보다 더 큰 증거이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것이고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것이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의 증거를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증거를 취하지 아니하노라. 그 하나님께서 증거를 하시는 거지만 굳이 사람에게 증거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 2장 후반인데요. 거기에서 예수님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해서 아무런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다라고 이미 먼저 얘기가 나왔었어요. 말씀이신 예수님인데 <laughs> 뭘 사람이 말하는 거 그까짓 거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이 이렇게 자기의 모든 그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아버지와 아들의 그 관계에 대한 것을 가르쳐 주시는 이유는 사람에게 증거를 취할 필요가 없지만 하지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심판의 권세도 있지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낸 것은 심판하려 함이 아니다. 멸망하려 함이 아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다. 그 하나님의 그 원래 의도를 우리가 좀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잘못을 하면은 안 된다. 우리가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 안식일 잘 지켜야 된다. 사실 예수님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안식일 날 그 사람이 그 짐을 들고 가게 했다라고 그거에 유대인들은 꽂혀 있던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서에 분명히 <laughs> 이거 그 들고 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 왜 들고 가게 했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회복하는 거, 구원시키는 거, 그게 더 중요한 건데, 그래서 너희가 성경 그거 보는 거 거기서 영생을 얻을 줄 아느냐, 그 율법 잘 지킨다고 영생을 얻는 줄 아느냐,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뭐냐, 나에 대해서 말하는 거다. 그것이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다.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가 오기를 원하지 않는구나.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써, 십자가를 짐으로써 영광을 받는 겁니다. 십자가 지는 게 사람들 보기에는 굉장히 이상한 거였어요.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가 말리죠. 예수님 죽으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그 뜻은 생각 안 하고 사람의 뜻만 생각하는도다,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도다 라고 말하시고요. 아버지의 뜻대로 죽는 것이, 그것이 곧 영광인 겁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내가 알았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고, 그리고 또 너희가 만약에 영접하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라고 1장에서 나오게 되는데, 근데 영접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고소하는 이가 따로 있다. 너희가 바라고 있는 자, 그 모세다. 니네가 모세의 율법을 지킴으로써 지금 영생을 얻을 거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게 했다, 율법을 어겼다라고 하고 있지만 아니다. 모세가 너희를 고소하는 자들이다. 왜냐? 모세를 믿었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해서 기록하였습니다.